해링턴마레. 효성중공업과 진흥기업이 부산 남구 우암동에서 우암 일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을 통해 선보이는 해링턴 마레가 십일월 십칠일 견본주택을 열고 분양을 시작했다. 해링턴 마레는 부산 남구 우암동 백구십팔 다시 삼 번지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삼십육 층 십칠 개동, 전용 삼십칠 제곱미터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총 이천이백오 세대 가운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삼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천삼백팔십이 세대를 일반에 분양한다. 해링턴마레 분양 일정은 십일월 이십칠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십일월 이십팔일 일 순위, 이십구일 이 순위 순으로 청약 접수를 받는다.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특공을 원하는 세대는 한국부동산원 청약 홈사이트를 통해 십일월 이십칠일 청약하면 된다. 해링턴 마레는 북항 재개발 지역과 인접해 향후 북항 일대 관광, 휴양, 문화, 업무 기능 개발에 따른 수혜가 기대된다. 서면, 경성대학가를 차량을 이용해 약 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고 인근 현대백화점, 홈플러스, 이마트 등 편의시설 접근성도 우수하다. 해링턴 마레는 비역세권 단지라는 점이 아쉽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인 부산 지하철 이 호선 지계고역이 직선 거리로 약 팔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어 도보도 약 이십 분가량 소요된다. 아울러 건축 심의조치 의결 사항 및 사업 시행인가 조건에 따라 스카이 브릿지 내에 있는 스카이 커뮤니티 중 일부 시설은 입주민 전용이 아닌 외부인에게도 개방해 운영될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한다. 한편 올해 삼월 사업지와 인접한 우암 이 구역에서 분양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 대비 분양가가 크게 올랐다는 점도 고려해야 한다. 해링턴 마레 분양가는 테라스 타입을 제외한 최고가 기준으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보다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팔천오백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일억 구천오백만 원 각각 상승했다.